영국 공영방송 비비씨가 이십사일 한국의 코로나 재확산 상황을 심층적으로 보도했습니다. 비비씨는 방역 모범국인 한국이 사랑제일교회 등을 중심으로 매일 세 자릿수 신규 확진을 기록하며 전국적 확산에 직면해 있다고 전했습니다. 특히 비비씨는 이번 사태가 신천지 때보다 심각한 것은 사랑제일교회 신도들 사이 음모론이 확산되며 방역당국의 추적을 피하고 있는 점이라고 말했습니다. 또한 사랑제일교회가 인구 밀도가 높은 수도권에 위치했을 뿐만 아니라 현재 고령층 위주로 확산이 집중되고 있어 더욱 위험하다고 설명했습니다. 비비씨는 정점이 오지 않았다는 정은경 본부장의 발언을 소개하며 이번 사태는 한국의 가장 큰 시험대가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또한 한국은 준비가 잘된 나라라고 하면서도 그러나 이번 사태는 코로나십구를 억제하는 게 얼마나 어려운지 잘 보여주는 사례라고 부연했습니다. 비비씨의 보도처럼 이번 확산세가 우려되는 가장 큰 이유는 최근 일부 세력의 방역을 방해하는 행태가 신천지보다 훨씬 더 위험하기 때문입니다. 문 대통령은 악의적이고 조직적인 방역 방해와 가짜뉴스 유포는 공동체를 해치는 반사회적 범죄라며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해치는 불법 행위를 좌시하지 않겠다고 밝혔습니다. 실제로 사랑제일교회와 십오일 광화문 집회 등을 중심으로 확진자가 급증하자 정부가 일부러 보수단체를 대상으로 검사를 늘려 확진자를 늘리고 있다는 소문이 유포되고 있습니다. 방역당국이 검사 건수를 조정해 방역 성과를 눈속임한 것이 아니냐고 주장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이에 그동안 묵묵히 불철주야 방역을 지휘해오던 정은경 본부장도 화를 참지 못했습니다. 정 본부장은 이러한 주장에 대해 앞으로 단호하게 조치를 취하겠다고 밝히며 방역당국이 하고 있는 방역은 어떠한 눈속임이나 차별 없이 코로나십구 유행 극복을 위해 원칙을 가지고 접근을 했다고 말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또한 정 본부장은 절대 그런 일로 환자 수를 조정하거나 하는 일은 있을 수가 없고 그런 상황을 지속적으로 문제 제기한다면 해당 부분에 대해 단호하게 필요한 조치를 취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동안 강력한 리더십과 풍부한 경험으로 K방역을 이끌었던 정은경 본부장은 사회적 거리두기 삼 단계 적용 필요성을 매일마다 고민하고 있다고 토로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사회적 거리두기 삼 단계 격상은 결코 쉽게 말할 수 있는 선택이 아니라고 말하며 삼 단계 격상은 일상이 정지되고 일자리가 무너지며 실제로 막대한 경제적 타격을 감내해야 하고 의료 체계까지 무너질 수 있다고 했습니다. 그럼에도 지금 상황은 삼 단계를 고민하지 않을 수 없게 만들고 있습니다. 정은경 본부장은 한 명이 접촉자 수백 명을 만들어 결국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할 위험에 놓여있다고 말했습니다. 최근 일부 보수 유튜버들도 선을 넘으며 황당한 주장을 펼치고 있습니다. 한 유튜버는 보건소에서 양성을 받아도 병원에서 재검사하며 음성으로 판정받는 사례가 있다며 이것이 정부가 조작하고 있다는 증거라고 했습니다. 또한 한 유튜버는 광복절 집회를 망치기 위해 정부가 바이러스를 의도적으로 침투시켰다고도 했습니다.
더 나아가 보수 성향의 한 인터넷 게시판에는 최근 중국 시진핑 방한 논의를 언급하며 시진핑이 문재인 대통령과 짜고 코로나를 퍼뜨렸다는 주장까지 제기했습니다. 이 같은 근거 없는 주장과 음모론이 계속되자 정부는 지금은 절체절명의 시간이라며 공권력의 엄정함을 분명히 세울 것이라고 했습니다. 이에 방송통신위원회는 이십오일 방역활동을 방해하고 국민 생명과 안전을 위협하는 가짜뉴스 등 허위 조작 정보에 대해 엄정 대응 방침을 밝혔습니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관련 방역방해 등으로 현재 검찰이 관리 중인 사건만 사백팔십 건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검찰은 이 중에 약 칠십사 퍼센트를 기소했습니다. 현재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방역에 성공하고도 다시 확산되는 사례가 벌어지자 결국 백신만이 이 사태를 해결할 수 있다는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미국 트럼프 대통령은 공화당 전당대회를 하루 앞두고 코로나십구 혈장 치료를 긴급 승인했습니다. 또한 트럼프는 이르면 구월 말에 코로나 백신을 긴급 승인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현재 삼 상 임상 시험 중이지만 영국 제약사 아스트라제네카가 개발 중인 백신이 가장 가능성이 있는 후보라고 언급했습니다. 트럼프는 현재 백신과 치료제 개발로 정치적 승부수를 띄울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뉴욕타임즈에 따르면 아스트라제네카와 옥스퍼드대는 현재 영국, 브라질, 남아프리카 공화국에서 이 상과 삼 상 임상시험을 동시에 진행 중이며 구월까지 결과가 나올 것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현재 열심히 백신을 개발하며 외국 제약사들에게서 확보하는 것 또한 준비해 나가고 있습니다. 빌 게이츠에게 삼백육십만 달러의 투자를 받았던 에스케이 바이오사이언스는 지금 현재 열심히 백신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빌 게이츠는 에스케이 바이오사이언스가 백신 개발에 성공하면 내년 유월부터 연간 이억 개 백신을 생산할 수 있을 것이라며 한국이 민간 분야에선 백신 개발 등의 선두에 서 있다고 평가한 바 있습니다. 또한 에스케이 바이오사이언스는 백신 개발에서 가장 빠른 속도를 보인 영국 아스트라제네카와 미국의 노바백스와 위탁 생산 공급 계약을 맺었습니다. 정세균 국무총리는 이십사일 한국의 코로나십구 치료제 개발 상황과 관련해 국제적으로 뒤지지 않게 열심히 개발하고 있다며 아마도 연내에 치료제를 선보일 수 있을 것으로 생각한다고 말했습니다. 정 총리는 이날 국회 예산결산특위에서 혈장 치료제도 있고 약물을 재창조하는 것도 있다며 이같이 밝혔습니다. 특히 우리나라는 백신 생산 능력이 있는 믿을 만한 회사들이 있다며 아마도 유럽 쪽이나 미국 쪽에서 백신이 개발되면 대한민국에 있는 기업에서 그 백신을 생산하게 될 가능성이 높고 그 경우 생산지인 대한민국이 우선 확보할 수 있는 물량도 있을 것이라고 기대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전 세계 국가들이 앞다투어 백신을 확보하려 하고 있는데 아직 한국은 뚜렷하게 확보한 것이 없이 뒤처지고 있다는 보도가 나온 바 있습니다.
사일 블룸버그 통신 등 외신에 따르면 미국과 영국, 일본 등의 코로나십구 백신 선구매 규모가 십삼억 회 분량에 달한 것으로 집계되었습니다. 이렇게 미국과 일본, 유럽연합 국가들이 백신 선점 경쟁에 뛰어든 것으로 전해지면서 당분간 나머지 국가에서는 조달이 불투명할 것이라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국내의 경우 코로나십구 백신 공급을 위한 일련의 계약 등의 절차는 지금까지 진행된 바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일부 전문가들은 한국이 대처하는 방식이 더 앞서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정부는 지금 단계에서 선점 경쟁을 실시하는 것은 이른감이 있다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손영래 중앙사고 수습본부 홍보관리반장은 지금 단계에서 백신이 어떤 형태로 개발될지 모르는데 먼저 공급 계약을 체결하는 것은 이른감이 있다고 판단하고 있다며 세계적으로 상황이 급한 나라들이 일단 임상 삼 상에서 어떤 결과가 나올지를 차치하고 우선 공급 형태로 계약을 체결하고 있는데 백신이 검증되지 않은 상태에서 이 같은 계약이 쓸모가 있을지에 대해서는 임상 결과를 보면서 접근할 필요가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미 러시아에서 푸틴이 삼 상 임상시험을 거치지 않고 백신을 내놓았다가 불신받고 있고 트럼프가 백신을 긴급 승인하겠다고 하자 미국 감염병연구소 파우치 소장은 바로 효능이 확인되기 전 상태에서 백신이 긴급 사용 승인되면 안 된다고 말했습니다. 한국은 이십오일 기준 전날 이백팔십 명의 신규 확진자가 나오며 또다시 절대절명의 위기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이에 많은 국민들은 그동안 지휘해온 정은경 본부장이 이끄는 방역본부를 믿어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한때 일본 언론들은 정은경은 한국의 영웅인데 겸손하기까지 하다고 칭찬하며 왜 일본에는 정은경 같은 인물이 없냐고 한탄했습니다. 이후 일본은 정은경 본부장이 지휘하는 한국의 질병관리본부를 따라 일본판 질본을 만들기도 했습니다. 최근에 영국에서는 정은경의 질본이 모델이라면서 영국이 한국의 질병관리본부를 모델로 하는 새로운 보건조직을 출범시켰습니다. 영국 행콕 보건장관은 보건기구가 팬데믹 등에 초점을 맞추는 한국의 질병관리본부로부터 시스템 운영을 배울 것이라며 새로운 조직은 국민을 생물학 무기, 전염병 등으로 보호한다는 단일한 목표만 가질 것이라고 했습니다. 국민의 신뢰를 한몸에 받고 있는 정은경 본부장은 하루하루 수척해지는 낯빛과 늘어나는 정수리의 흰머리를 보여주며 혼자서 팀 프로젝트를 끌고 가는 멱살 캐리 팀장 같다는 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멱살 캐리란 사람들의 멱살을 잡고 팀에서 활약하는 사람을 일컫는 말로 젊은 직장인들 사이에서 널리 쓰이고 있습니다. 현재 제대로 말을 듣지 않는 사람들을 멱살을 잡아서라도 바이러스로부터 지켜주려고 홀로 안간힘을 쓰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십일일 정 본부장은 사십 분 넘게 진행된 정례 브리핑에서 이번 주말에는 안전한 집에 머물러 주기를 부탁드린다는 말을 다섯 번이나 반복했습니다. 그럼에도 지키지 않는 사람들은 여전히 많았습니다. 최근 사태에서 정은경 본부장을 두고 쓴 한 게시판의 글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정은경 본부장님, 이를테면 그런 거잖아. 오천만 명이라는 조별과제 조장 같은 그런 거잖아. 연락 씻고 잠수 타는 놈 꼭 있음.
비비씨는 한국이 인터넷을 통해 방문객을 가능한 한 분산시키고 방문객들의 상태를 사전에 체크하며 안전 지침을 지킬 것을 독려하면서 해수욕장을 안전하게 지키려고 노력하고 있다고 소개했다. 비비씨는 한국 정부가 전국 해수욕장 예약 서비스를 제공하고 실시간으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어떤 해수욕장에 있는지 알려준다고 전했다. 되도록이면 사람이 몰리지 않은 좀 더 작고 떨어진 곳을 이용하도록 하기 위해서다. 관계자에 따르면 그 결과 지난해에 비교해 스물한 개 대형 해수욕장의 이용객 수는 오십 퍼센트 줄었다. 반면 한적한 해수욕장 방문자 수는 삼십 퍼센트 늘어났다. 해수욕장 이용객의 상태를 빠짐없이 체크하는 것도 비결이라고 전했다. 비비씨가 취재한 강릉의 한 해수욕장은 울타리가 쳐져 있고 모든 입구는 마스크를 써야만 입장할 수 있도록 통제되고 있다. 마스크가 없는 이들에게는 마스크를 나누어주기도 한다. 큐알코드를 이용해 방문객의 이름과 전화번호를 등록한다. 만약 코로나가 발생했을 경우 검사받으라고 쉽게 연락하기 위해서다. 그런 다음 체온 검사를 받고 검사를 받았다는 표시로 손목밴드를 부착한다. 손소독제 사용도 권유한다. 또 마스크 착용을 포함해 단속도 강화해왔다. 안전요원 백 명 이상이 해수욕장을 돌아다닌다. 고지하거나 경고를 내릴 것이 있을 때 드론이 사용된다. 코로나 십구 확산을 막기 위해 마스크와 사회적 거리두기를 매번 방송하는데 관계자는 드론 카메라로 보고 사람들이 많이 몰린 곳에서 집중적으로 방송한다고 말했다. 비비씨는 이런 노력의 결과 한국에서 현재까지 해수욕장 관련해 확진자는 한 명도 보고되지 않았다면서 이런 모범적 통제 덕에 한국의 일일 확진자 수는 수십 명에 머물고 있다고 전했다. 오이시디 한국 성장률 전망 마이너스 영 점 팔 퍼센트로 상향 조정 삼십칠 개국 중 일 위. 경제협력개발기구가 올해 한국의 경제 성장률 전망치를 마이너스 영 점 팔 퍼센트로 상향 조정했다. 오이시디 서른일곱 개 회원국 중 가장 높은 전망치다. 오이시디는 이천이십 영이시디 경제 전망을 내놓은 이후 지금까지 한국을 포함해 사 개국에 대한 국가별 보고서를 발표했는데 성장률 전망치를 높인 것은 한국이 처음이다. 오이시디는 십일 일 공개한 이천이십 오이시디 한국경제보고서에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재확산이 없다는 시나리오에서 올해 한국 경제 성장률이 마이너스 영 점 팔 퍼센트를 기록할 것으로 전망했다. 오이시디는 지난달 미국, 슬로베니아, 그리스 등 삼 개국에 대한 국가별 보고서를 차례로 발표하면서 이들 국가의 기존 성장률 전망치는 유지했다. 이 분기 성장률 실적치를 확인하고 국가별 보고서를 내면서 한국 경제는 기존 전망보다 나은 흐름을 보일 것으로 판단한 셈이다.
한국의 이 분기 성장률은 중국에 미치진 못했지만 미국, 독일, 프랑스, 이탈리아, 스페인 등보다는 덜 나빴다. 오이시디가 내놓은 한국 성장률 전망치는 두 번째로 높은 터키보다 사 점 영 퍼센트포인트 높은 수준이다. 또 일본, 독일, 미국, 영국 삼십칠 개국 전망치 평균 등과 상당한 격차가 있다. 한국의 성장률을 다른 회원국들에 비해 덜 나쁘게 보는 이유는 기본적으로 코로나 십구에 대한 대응 역량이다. 오이시디는 한국이 봉쇄 조치 없이 바이러스 확산을 가장 성공적으로 차단한 국가라고 평가하면서 적절하고 신속한 대응으로 다른 회원국에 비해 고용, 성장률 하락폭이 매우 작았다고 분석했다. 정부의 확장적 재정정책이나 금융시장 안정 방안도 긍정적으로 평가했다. 오이시디는 한국의 정부 부채는 비교적 작은 수준이지만 장기적으로 고령화에 따라 공공지출이 증가할 것으로 전망되므로 재정의 지속 가능성 확보를 위해 정부 수입 증대 방안이 필요하다고 권고했다. 오이시디는 부동산 시장에 대해선 장기 추이로 볼 때 전국 단위의 실질주택 가격 등은 오이시디 평균에 비해 안정세를 유지하고 있다면서도 향후 시중 유동성의 부동산 시장 과다 유입 등 금융안정 리스크에 유의할 필요가 있다고 권고했다. 인도네시아 방호복 산더미처럼 쌓여 한봉제업체들 골머리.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사태 초기 인도네시아 정부가 한국과 방호복을 공동 생산하겠다고 나서 협력 사례로 주목받았지만 생산품 인수와 정산에 차질이 빚어졌다. 인도네시아 보건부가 유월부터 방역복 인수를 미루면서 중개업체, 브로커가 한인 봉제업체들에 발주한 방호복 수백만 장이 산더미처럼 쌓여있어 골머리를 썩이고 있다. 십일 일 재인도네시아 봉제업계 등에 따르면 인도네시아는 삼월 이일 첫 확진자 발생 후 코로나 십구 진단키트 부족은 물론이고 방호복이 없어 의료진이 비옷을 입고 환자를 치료했다. 삼월 당시 자카르타 외곽 한인 봉제업체 여섯 곳은 한국에서 들여온 원단으로 한국질병관리본부에 납품할 방호복을 생산하고 있었다. 해당 소식을 접한 인도네시아 정부는 방호복 수출을 금지했다며 한국 원단으로 생산한 방호복 일부를 인도네시아에 납품해주면 나머지를 한국에 가져가도록 허용하겠다고 조건을 걸었다. 이에 한국 대사관 등이 나서 양국 협력이 이루어졌고 한인 봉제업체들은 어려울 때 돕는 친구가 진정한 친구라며 적극적으로 생산에 나섰다. 한인 봉제업체 관계자는 코로나 사태로 다른 주문이 모두 끊긴 상태였기에 방호복 생산이 매력적인 사업으로 인식됐다고 말했다. 인도네시아 보건부는 방호복 수백만 장씩을 발주했고 현지 중개업체, 브로커가 한인 봉제업체들의 물량을 발주했다. 일부는 하청 계약서를 작성하고 선금도 받았지만 일부는 계약서 없이 제품을 생산했다.
한인 업체들뿐만 아니라 중국 업체 등 후발 주자들이 계속해서 뛰어들어 방호복 물량이 쏟아졌고 전 세계적으로 재료비가 하락하면서 방호복 가격이 급락했다. 코로나 사태 초기 방역복은 최고 장당 구만 원까지 거래가 이루어졌다. 이는 한인 공장의 납품가에 중개업체들이 몇 배를 붙여 판 것이고 최근 후발 주자들이 원단을 선박으로 들여와 생산한 제품은 일만 원 안팎까지 떨어졌다. 이에 보건부가 가격 조정 등을 내세워 유월부터 방호복 인수를 중단하자 박스째 방호복을 쌓아둔 업체들은 답답한 상황이다. 가령 보건부의 보호장비 구매 담당자가 방호복 오백만 장을 삼월 이십팔일 현지 중개업체에 발주했고 한인업체 서른 곳이 참여한 컨소시엄이 피피엠과 계약해 오월 말까지 전량 생산을 마쳤다. 보건부는 삼백만 장을 오월 말 먼저 납품받고 값을 치렀으나 그 뒤로 방호복 매입을 중단한 상태다. 보건부는 인도네시아 중개업체의 리베이트 관행을 문제 삼아 한인 업체들을 대상으로 반부패 조사를 벌이기도 했다. 이를 두고 한인 업체들은 중개업체에 납품한 가격에는 문제가 없다. 국제 시세에 맞췄다며 코로나 사태 초기 어려울 때 최선을 다해 도왔는데 싼 제품이 나오니 비싼 재료로 만든 제품들을 나몰라라 하는 것이라고 주장한다. 신동근 한인 컨소시엄 대표는 전날 노동부 차관을 만나 서른 개 한인업체에 속한 인도네시아인 근로자가 약 오만 명이라며 방역복 이백만 장이 상자째 쌓여 있어서 월급도 제대로 못 주고 부도 직전까지 간 업체들도 여러 곳이라고 호소했다. 한인 컨소시엄에 참여하지 않은 한인 봉제업체 여러 곳도 중개업체, 브로커와 손잡고 방호복 수백만 장을 생산했다가 그대로 공장에 쌓아두고 있다. 한인 봉제업체 관계자는 한인업체에 쌓여있는 방호복만 다 합쳐도 일천만 장은 된다고 한다며 코로나 사태 초기에는 방호복이 없어서 난리더니 지금은 쌓여있어 난리가 났다고 말했다. 한인 사회 내부에서는 초기 가격 부풀리기가 심해 인도네시아 정부가 뿔났다.